자, 국내 경기 한번 분석해 볼까요? 국내 경기 농구 두 경기, 배구 두 경기죠. 농구 두 경기, 배구 두 경기인데, 자, 오늘 <clears throat> 뭐 가까스로 <laughs> 뭐 애틀란타가 말도 안 되게 마인을 해줬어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먼저 보낸 조합에는 이 조합이 없었어요. 이 조합이 없었는데 이제 밀워키 마엔이랑 멤피스 오바를 묶은 조합이 오전에 밀워키가 릴라드하고 콤보 다 빠지는 바람에 빨리 조합을 다시 해서 애틀란타 마엔이랑 휴스턴 마엔 이렇게 후원하신 분들한테 전부 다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보내드렸고 뭐 그래서 오늘 NBA도 뭐 이렇게 애틀란타 기적의 마인을 했죠. 기적의 마인을 했고, 자, 오늘 뭐 틀린 게 뭐 올랜도 경기 좀 아쉬웠죠. 역시나 뭐 두 번 이기고 난 후에 세 번째 맞대결에서 두 번 다 진 팀이 오늘 다 이겼죠. 그만큼 이게 암묵적으로 뭐 그런 게 있다. 오늘 애틀도 말도 안 되게 그냥 시카고가 20점 차 다 따라잡았을 때까지 작전 타임을 안 불러. 원래 거의 20점 차이가 났었는데 애틀란타가 20점 넣고 시카고가 한 점도 못 넣었어. 그때까지 시카고가 작전 타임 안 불러. 이거는 분명히 경기를 대줬다. <laughs> 시카고가 경기를 내줬다. 이래 대줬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운이 좋았던 날이었고, 자, 오늘 국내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미스비시컵이가 그 <laughs> 동남아 축구랑 그리고 걸프컵 두 경기도 있고 뭐 호주 축구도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일단은 뭐 조합을 어떻게 가져갈지는 뭐 조금 더 이따가 할 것이고, 자, 첫 경기 부산 KCC하고 울산 모비스 경기. 자, 이 경기는 일단 뭐가 제일 좋아 보입니까? 이거 160, 제가 잘못 적었죠. 163.5죠. 163.5. 제가 이거 일부분 잘못 적은 게 있습니다. 이게 해외 기준점으로 일단 적어놨다가 배트맨 기준점으로 바꿔놨어야 되는데 뭐, 일단 바꾸고 하도록 할까? 부산 KCC가, 자, 아니 배트맨을 안 봤어요.
1.5, 163.5고, 원주 동부 경기는 맞고, 남자 배구는 185.5, 1점, 배트맨에서 1점을 더 주네. 그리고 여자 경기는 178.5, 1점을 더 주네. 덜 주네. 178.5. 자, 그렇다면은, 자, 오늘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CC, 요거 제가 옆에 적어놨는 거는, 뭐 해외 기준점이고, 지금 말씀드렸어요. 자, KCC와 모비스는 뭐 저는 일단 보면, 자, 밑에도 적어놨죠. 맞대결 성적 1승 1패 평균 득점 168.5. 이 경기는 오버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솔직히 163.5라도 KB의 기준점으로 좀 높죠. 뭐 그래도 뭐 저는 일단 오버가 제일 좋아 보이고, 자, KCC가 직전에 저 누구야, 발랐죠. KCC 직전 경기가 정관장을 뭐 발랐습니다. 그때 보자. 허웅이 26득점, 버튼 18득점, 김동현 10득점, 이근희 9득점, 뭐 최준용 8득점, 뭐 골고루 해줬고, 허웅이 야투율 50%, 버튼이 61.5%, 리온 윌리엄스도 뭐 66.7%, 직전 경기 뭐 어쨌든 KCC가 완벽한 경기력으로 정관장을 잡았어요. 정관장을 잡았고, 자, 울산 모비스는 지금 2연패죠. 2연패인데 직전 경기가 KT 상대로 보자. 그날 프림이 15득점, 그리고 션롱이 12득점, 서명진 11득점, 환호빈 11득점, 뭐 이유석 10득점, 뭐 크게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진 않았지만 뭐 직전 경기 일단은 모비스가 지금 상승세가 꺾인 상태죠. 상승세가 좀 꺾인 상태에서, 자, 원주동부랑 수원 KT한테 23점 차, 13점 차, 지금 대패를 당했어요. 그리고 KCC도 2연패 하다가 직전 정관장 상대로 뭐 26점 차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승리를 가져갔고, 그럼 분위기를 반전하면 KCC 쪽이 조금 더 유리하게 볼 수는 있어요. 지금 모비스 자체가 지금 수비에서 좀 문제점을 좀 노출하고 있고, 최근 뭐 분위기를 봤을 때는 연패 탈출에 성공한 KCC가 뭐 또 모비스 상대로 또 좋은 경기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는 있는데, 오늘 이 경기 뭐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 쪽 보고 승패 핸디 자, 1.5 KCC의 정배죠. 정배인데 오늘 이 경기는 저는 KCC는 송교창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저는 뭐 그래도 기복이 아주 심한 팀이라고 보기 때문에 오늘 울산 모비스가 뭐 좀 이유석이라든지 뭐 용병 싸움에서도 뭐 숀랑이나 프림이 버튼이랑 리온 윌리엄스 상대로 뭐 충분히 뭐 해줄 수 있고 뭐 이유석이랑 장재석까지 조금 더 이렇게 보태주면 나머지 자원들 뭐 한호빈도 괜찮고 뭐 서명진이랑 뭐 이런 자원들도 뭐 괜찮지만 물론 KCC가 직전 경기 허웅이 손끝이 좀 뜨겁긴 해요. 뜨겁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 경기는 모비스 프레니나 모비스 역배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비스가 연패를 끊는 타이밍으로 저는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KCC가 두 경기 연속 뭐 완벽한 경기력을 보이기는 힘들다. 허웅이 살아남는 게 물론 큰 도움이 되겠지만 저는 뭐 이 경기는 모비스 사이드 그것보다는 163.5 오버죠. 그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참고하시고 하나은행이 아니죠. 원주동부하고 서울 SK 굉장히 어려운 경기입니다. SK한테 지금 분위기 SK가 연패를 끊었어도 SK가 분위기를 반전했다고 보기에는 뭐 아직 경기력이 뭐 그닥 자, 얘들 올 시즌 맞대결 두 번 다 SK가 이겼죠. SK가 이겼고 뭐 평득이 158.5, 오늘 기준점을 156.5 줬어요. 자, 88대 80으로 한번 이겼고 77대 72, 5점 차, 8점 차, 5점 차 이렇게 SK가 가져갔습니다. 가져갔고 자, 최근 경기는 그래도 SK가 연승을 탔죠. 안양 정관장 서울 삼성 상대로 똥줄승했습니다. 안양 정관장 상대로는 4점 차, 그리고 서울 삼성 상대로 3점 차. 경기력이 올라왔고 경기력이 좋았다고 말씀드리기에는 별로 상대가 너무 약체였고 그리고 너무 저득점 경기를 했다. 꾸역꾸역 이겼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 동부 같은 경우는 졌지만 뭐 소나한테 81대 87, 뭐 81점을 넣었고, 그리고 수원 KT한테 77대 81, 뭐 그리고 77점, 뭐 거의 뭐 대등한 게임을 했고, 그 전까지는 뭐 4연승을 기록 중이었습니다. 4연승을 기록 중이었고, 역시나 뭐 원주동부는 알바노가 터지는 날에 20득점 해주는 날에는 뭐 충분히 어느 팀을 하고 붙어도 대등한 경기를 할 수 있는 전력이고, 자, SK는 지금 뭐 2연패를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2연승으로 다시 연승을 타고 있습니다. 흔들리다가 연패 타다가 2연승 다시 연승을 타고 있긴 한데 상대가 뭐 서울 삼성에서 정관장이었고, 자, 오늘 이 경기 뭐 간단하게 이것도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K 경기를 봤을 때는 오늘 이 경기도 뭐 앞에 경기랑 마찬가지입니다. 원주 동부 상대로 올 시즌 두 번 다 이겼긴 하나, 두 번 다 이겼기 때문에 그리고 동부가 홈에서 SK와 3차전 맞대결에서는 오늘 잡으려고 뭐 하는 뭐 그런 흐름으로 봐야 되지 않겠나. 이 경기 저는 지금 전력으로 보면 SK보다는 원주동부 쪽이 조금 더 뭐 승리 가능성이 높다. 동부 역배, 동부 프렌 똑같습니다. 오늘 남자 농구는 프렌 역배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렌 사이드. 그리고 언오바는 최근에 SK 경기 봤을 때는 이 경기는 뭐 150, 얘도 둘이 만났을 때 158.5 평등이 낮지만 156.5라도 언더 쪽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쪽. 자, 3하고 한전. 자, 올 시즌 맞대결 1승 1패, 1승 1패였고, 한 번은 3대1, 한 번은 3대2 나왔어요. 3대1, 3대2. 풀세트 한 번, 뭐 3대1 승리 한 번. 자, 삼성 아직 최근 경기, 뭐, 직전 경기 OK저축 상대로는 뭐, 셧아웃 시켰지만, 그전 경기 KB손보랑 항공 상대로, 경기를 내줬고, 그리고 한전은 지금 연패 뭐 빠져있죠. KB손보 상대로 셧아웃 당하고, 현캐랑 OK저축 상대로 3대1. 한국전력 이제 마테우스가 합류를 해서 이제 뭐 그래도 누굴 만나도 조금 쉽게 쉽게 뭐 무너지는 뭐 그런 경기 안 보여줄 줄 알았는데 지금 한전은 역시나 임성진이랑 신영석, 서재덕 요런 자원들이 해줘야 됩니다. 해줘야 되고 세터는 나쁘지 않죠. 한전이 세터는 나쁘지 않습니다. 저기 누구야, 야마토. 한전 직전 경기를 일단 직전 경기 손보하고 셧아웃 당할 때 그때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았죠. 자, 그러나 마테우스 공격 성공률 40.7% 그리고 임성진이 38.8%, 서재덕이 31.25%. 남자 경기에서는 남자 선수들은 최소 45% 정도 나와야 됩니다. 50%, 60% 나오는 그런 용병들도 많기 때문에 뭐 30%대 40% 초반 이렇게 해서는 뭐 상대편하고 뭐 싸움을 할 수가 없죠. 셧아웃 당했는 게 당연한 거고, 지금 뭐 분위기가 좀 꺾였는 거 맞아요. 꺾였는 거 맞는데, 자, 어쨌든 뭐 지금 국내 선수로 봤을 때는 솔직히 한전이 뭐 삼성화재한테 뭐 크게 뒤지고 그러진 않습니다. 삼성화재가 물론 파즐리 뭐 그로즈나도프 걔는 뭐 기복이 좀 심하고, 파즐리는 뭐 그냥 뭐 레오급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용병하고도 비빌 수 있는 뭐 그런 지금 퍼포먼스고, 뭐 그리고 삼성은 뭐 김정호도 꾸준히 자기 거는 계속 해주던 애고, 근데 김종호라든지 김준호라든지 뭐 이런 애들이 한국전력 뭐 국내 선수보다 낫다고는 솔직히 얘기를 못하겠죠. 지금 한전의 문제점은 충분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국내 자원들도 있는데 지금 성적이 안 나오고 있고, 그래 물론 마테우스가 오기 전까지 용병도 없이 뭐 게임을 하고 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랬겠지만 어쨌든 뭐 일본 세터 야마토도 뭐 어느 뭐 우리나라 세터 누구라고 비교해도 뭐 나쁘진 않죠. 나쁘진 않아요. 오히려 나으면 나았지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경기 한전 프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전이 <laughs> 손보한테 셧아웃 당했는데 삼성화재한테도 셧아웃 당할 수 있죠. 솔직히 지금 팀 성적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뭐 삼성화재가 손보보다는 뒤처지진 않잖아요. 그죠? 손보한테 셧아웃 당한 한국전력이 삼성화재를 좀 잡는 거는 좀 힘들어 보이긴 한데, 오늘 이 경기는 저는 오늘 이 경기는 한전이 잡을 것 같긴, 연패를 끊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거든. 국내 선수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내 선수 붙여놔도 마테우스만 그냥 지금 직전 경기 40%밖에 안 나왔지만 50% 정도, 45%에서 50% 정도 끌어올리면 오늘 뭐 한전 충분히 역배를 터뜨릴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 프렌이 한전 역배죠. 오늘 국내 경기는 저는 정배 쪽을 안 보기 때문에 그럼 여자 경기도 다 했는 거죠. 일단 이거 한전 프렌 쪽, 그리고 한전 역배 쪽, 그리고 온오버는 이게 제가 지금 185.5죠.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예. 얘들이 3대1, 3대2가 올 시즌 나왔을 때 3대1 했을 때 올 시즌 180점 나왔습니다. 3대1 경기 나왔을 때. 그리고 풀세트 가서도 193점밖에 안 나왔어. 왜? 두 세트에서 25대 14, 25대 14가 두 번 나왔어. 5세트, 풀세트 갔어도 25대 14, 40점이 안 나온 세트가 두 개나 나왔기 때문에 5세트까지 갔어도 193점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게 뭔 말이냐면은 185.5를 가려면 무조건 일단은 풀세트를 가야 돼. 아니면 40, 21점 내지 22점이 계속 나와야 되는데 얘들이 만났을 때 벌어지는 세트들이 좀 나왔다. 그렇다 보면 4세트 가면 이거는 오버보다는 언더 쪽이 더 데이터상으로 가깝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보고 이 경기는 한전 프렌에 누가 이기든 풀세트 안 간다고 봅니다. 안 간다고 보고 이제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 프렌의 언더 쪽. 뭐 굳이 택하라면은 저는 언더 쪽 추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구.
자, 기업은행 도로공사 이거 뭐 할 거 있나? 지금 기업은행 자, 2연승 중이라도 뭐 상대가 뭐 페퍼고 GS칼텍스고 뭐 두 팀한테 한 세트씩 다 대줬고, 오히려 도로공사 투르크가 빠진 흥국생명은 거의 GS칼텍스급이죠. GS칼텍스보다도 못할 수도 있어. 경기력 봤을 때. 그 흥국생명을 셧아웃 시켰고, 그전 경기 페퍼를 그래도 풀세트 접전 끝에 3대2로 가져갔고, 뭐 직전 그다음 그전 경기는 현대건설 상대 한 세트 다시 3대1. 자, 올 시즌 맞붙어서 3대0, 3대1 나왔습니다. 2승 기업은행이 우위고, 근데 지금 도로공사가 타나차가 돌아와서는 첫 맞대결이란 말이야. 직전 경기도 흥국생명 상대로 뭐 타나차가 제일 많은 득점을 올려줬고, 기업은행은 지금 뭐 빅토리아라든지 뭐 빅토리아 시즌 초보다 공격 성공률이나 뭐 이런 게 뭐 폼이 크게 뭐 시즌 초반보다는 별론 것 같아요. 별론 것 같고, 그 다음에 해주는 애들 뭐 육서영이라든지 황민경이라든지, 뭐 그런 자원들이 있는데, <laughs> 저는 뭐 육서영 선수를 좋아합니다. 그냥 시원시원하게 때리기 때문에, 얕게 얕게 이렇게 기술적인 면보다는 그냥 시원하게 무식하게 막 때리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육서영 선수를 좋아하지만 뭐 또 안 풀릴 때는 그래도 기복이 심할 수밖에 없어요. 경기 스타일 자체가 기교를 썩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경기력이 기복이 심할 수밖에 없고, 뭐 황민경 선수도 좋아하죠. 황민경 선수 뭐 솔직히 좀 매력이 있잖아요. 좀 깜찍한, 뭐 깜찍하게 아니라 하여튼 뭐 그런 외모적인 좀 매력이 좀 있어요. 황민기 유튜브 뭐 구독을 하고 있는데 괜찮아. 애 괜찮고, 뭐 그런 쓸데없는 얘기고, 자, 도로공사 이제 타나차 와서 이제 배우나가 좀 살아나고 있고, 근데 뭐 도로공사도 저 누구야, 올 시즌 뭐 용병 농사를 뭐 실패를 했죠. 용병 농사를 좀 실패를 했는데, 자, 직전 경기 흥국생명 경기를 한번 잠깐 되돌아보면, 그날 뭐 타나차 48%, 강소휘가 뭐 47.8% 오랜만에 잘했네. 그리고 니콜라바가 11득점 했지만 37.5%, 37.5% 정도 성공률밖에 기록하지 못했다. 물론 박정아보다는 성공률 좀 높네. <laughs> 어쨌든 자, 이 경기 뭐 강소휘도 직전 경기 흥국, 물론 지금 그날의 흥국, 지금의 흥국은 뭐 거의 뭐 GS칼텍스보다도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 뭐 그런 전력입니다. 지금 전력이고 경기력이고 뭐 그래서 큰 의미를 두기에는 좀 그렇지만 저는 뭐 이 경기 오늘 뭐 도공이 비비는 쪽 똑같습니다. 도공 프렌 쪽. 그리고 이 경기는 178.5면은 저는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 쪽. 오늘 저는 몇 세트 접전에 뭐 그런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 그렇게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축구는 필리핀, 쿠웨이트, UAE 이 경기 전부 다 저는 정배 사이드 봅니다. 정배 사이드 참고하세요. 이것도 제가 지금 늦은 시간의 경기이기 때문에 뭐 같이 조합을 하지는 않을 건데 일단 전부 다 정배 쪽 사이드 봅니다. 대신에 오늘 오후 경기는 전부 다 프렌이나 역배 사이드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때문에 자, 뭐 같이 배팅 하실 분들은 이번 달까지 신청하시면 1월 31일까지 뭐 플러스해서 이렇게 5만원으로 할 테니까 언제든지 뭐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주시든 뭐 카톡으로 주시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하루 신청도 가능합니다. 하루 신청 5,000원 하면 오후 국내 경기, 그 다음날 NBA 경기 그렇게 해서 두 조합씩 드리니까 내일 NBA도 아마 적중할 것 같아요. 경기들 봤는데 <laughs> 뭐 어쨌든 주말 같이 한번 해보고 싶으시면 그렇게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전부 다 건승하십시오.